요즘 코로나십구 확산 속에서도 여름 휴가철을 맞아 제주를 찾는 관광객이 하루 사만 명을 넘으면서 렌터카 예약이 쉽지 않을 만큼 이용객이 많습니다. 그런데 제주공항과 렌터카 차고지를 오가며 관광객들을 실어 나르는 셔틀버스의 방역 작업이 중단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박주영 기자입니다.
제주공항에서 쏟아져 나오는 관광객들. 렌터카 하우스 앞에 정차 중인 셔틀버스마다 관광객들의 줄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공항과 차고지를 오가는 렌터카 셔틀버스 이용객은 하루 삼만 명. 많은 사람들이 접촉할 수밖에 없어 소독과 방역이 중요하지만 최근 버스 소독과 방역 작업이 중단됐습니다.
아예 차가 쓸 시간이 없대요. 거의 한 열네 시간 동안 차가 계속 돌아야 돼요. 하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딴 데 있었습니다. 제주도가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렌터카 업계의 호황 등의 이유를 들어 업체가 방역소독 비용을 직접 지급하라며 지원을 중단하자 업체들이 방역소독을 하지 않은 겁니다. 이 주 가까이 방역과 소독 작업이 중단됐다는 소식에 이용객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방역이 잘 안 돼 있어서 조금 불안하기도 하고요. 또 방역에 좀 신경을 써서 조금 더 안전하게, 요즘 또 제주도에 또 많이 코로나십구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까.
제주공항과 각 렌터카 차고지를 운행하는 셔틀버스는 백여 대로 지난해 팔월부터 지난달 이십삼일까지 렌터카 업체들이 제주도로부터 지원받은 방역소독 비용은 팔천여만 원. 취재가 시작되자 제주도 렌터카 조합은 오는 육일부터 자체 방역 인력을 투입해 일주일에 두 차례 셔틀버스 방역과 소독 작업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저희가 착출을 할 인원도 없고 해서 우리 그 아르바이트생을 고용해서 지금 이번 금요일부터 일주일에 두 번 방역할 계획입니다.
코로나 특수를 누리면서도 방역에 소홀했던 렌터카 업계는 물론 관리 감독에 손을 놓았던 제주도도 관광객 안전을 내팽개쳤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